이제 여러분 돈나룸마가 지금 오버롤이 어차피 일 오르는 게 확정이 됐잖아. 그래서 돈나가 올라봤자 일이라서 이거 이쯤에 그냥 팔고 정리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근데 야 이런 거 기가 막히긴 할 것 같긴 하다. 와, 객간진하긴 하다 이거. 체흐 살 수 있으면 체흐 사고 싶다. 이거 사는 건 오바겠지? 지금 거랑 비교를 해보면 어느 정도 나오지? 야, 돈나 좋은데? 우선은 돈나룸마가 이거 육진 사지 않는 이상은 완전 압살이라. 심지어 민첩성도 높네 돈나가. 반대사람도 더 좋다. 와, 야 근데 돈나가 민첩성이 왜 이렇게 높아? 잘 막는 이유가 있구나. 나 바꿀라 그랬는데 이거 바꾸면 손해네. 만약에 여러분 지금 제 팀이 지금 이거거든요. 근데 발락은 어차피 팔월에 없어져. 삼십짜리 이하로다가 이터널 바꿔준다 그랬잖아. 삼십짜리에 뭐 야야투레라든지 뭐 그런 거 만약에 나올 수도 있다 쳐. 그럼 그런 좀 괜찮은 피지컬리가 나오면 모르겠지만 웬만해서는 저거는 이거 안 하고 뭔가 비디치로 갈 것 같단 말이야. 비디치가 워낙 넘사라. 씨엠에는 뭐 토치에 나오는 중원 하나 사겠지 아무거나. 공지 보니까 동일 포지션 선수로 바꿔주는, 어? 어 뭐야, 동일 포지션으로 바꿔주는 거야? 비디치가 아니고? 아니잖아. 선수들은 삼십 이하의 동일 오버롤 및 진화 단계의 이터널 선수를 교환 가능한 경로를 제공이라 써있는데? 지금 설마 이거를 보고 지금 말하는 거야? 여러분 국어 못해요? 동일한 포지션 스타포인트 신규 아이콘이 추가되며잖아. 해당 선수들도 교환 대상에 포함될 예정입니다. 아니 뭐야 얘들아, 국어 모르니? 이터널 발락, 이터널 트레제게와 동일한 포지션, 그러니까 씨엠과 스트라이커 삼십 포인트인 신규 이터널 아이콘이 추가가 되며 그 선수들도 교환 대상에 포함이 된다 이거지. 같은 동일 포지션에만 나온다가 어디 있어. 어, 님들이 잘못 읽은 거예요. 우선은 랜덤 교환은 난 절대 아닐 거라고 봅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삼십 포인트 이하의 선수들을 바꿔준다고 하는 거잖아 지금. 그러면 근데 그렇게 되면 십오짜리가 나온다는 거거든요. 십오부터 삼십까지 폭으로 전체를 한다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야. 삼십을 삼십 정도로 간다 그러면은 랜덤이 될 수 있겠지만 삼십에서 십오가 갈 수 있는 교환이면은 랜덤이 될 수가 없어요. 근데 신터널이 나오는 상황에서 선택이면 신규 이터널로 바로 넘어가야 할지 넥슨이 과연. 네, 신규 이터널이 사기라는 그런 게 없잖아. 그리고 애초에 스타포인트라는 게 왜 있는지 아세요? 스타포인트라는 거는 무조건 성능에 대해서 성능에 맞게 조정이 돼요. 비디치 같은 애들이 이십인데 좀 이상한 거고, 진짜 막 키 크고 좀 쓸만하고 하면은 거의 삼십 넘어요 솔직히 말하면. 진짜 막 신규에 막 개사기급으로 나온 애들 사십 이럴걸요? 삼십짜리 신규 이터널이 씨발 존나 개사기로 여러 명이 나온다? 미친놈처럼 되진 않을 거예요. 저는 그래서 우선은 중미든 스트라이커든 저는 솔직히 말하면 좋은 게 진짜 나올까라는 생각이 좀 있어요. 나도 잘 못 믿지 여러분. 넥슨 대신 어떻게 믿니? 나도 나도 탄 맞은 사람으로서. 그래서 여러분 저도 우선은 비디치를 생각하고 있어요. 하향을 하면서. 그러면 키퍼도 솔직히 만약에 이렇게 쓴다고 하면 스타포인트가 지금 삼십오라서 원래 지금 오십오 쓸 수 있으니까 제가 지금 이십을 쓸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스타포인트 상향이 된다, 육십오까지 된다 상향이? 그러면은 체흐 플러스에서 공격수 삼십짜리 신규 나오는 거 뭐 있는지 보고 갈 것 같긴 해요. 저는 중앙 미드필더에는 이터널 진짜 웬만해서 안 갈 것 같아요 이제는. 이터널이라는 건 항상 최고 오버롤이고 제일 좋은 거잖아. 그러다 보니까 스트라이커나 센터백이 제일 좋은 것 같아. 아니면 끝까지 가는 키퍼나. 스타포인트가 상향이 된다 그러면 그럼 삼십짜리를 갈 것 같아요. 저도 하나 공격수에. 근데 만약에 안 된다! 안 되면은 제가 이제 이터널을 이십밖에 못 쓰거든요. 아니면은 키퍼를 체흐를 안 써야 돼. 체흐를 안 쓰고 비디치랑 공격수를 쓰느냐, 아니면 체흐를 쓰고 그럼 여기 조콜 써야 되잖아.
와, 갑자기 팀 존나 쓰레기 같아. 아 진짜로 갑자기 팀 존나 안 좋아 보여. 아 진짜 진심으로 여러분. 키퍼를 그냥 돈나를 쓸까? 아니면 차라리 진짜 여기에 그냥 일반 중미 아무거나 발, 받고 여기 스트라이커에다가 하나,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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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근데 이터널 나오는 걸 봐야겠다 그러면. 아 이걸 쓸 순 없잖아. 아 이거 어? 아 잠시만. 설마 설마 라르손이 백사십팔 되면서 상향이 된다면? 체력이 구가 되면서 개인기가 오성이 된다면? 조콜이 좋아진다면? 근데 조콜은 좋아질 수가 없어. 체력이 아홉 칸에 이미 플레플레까지 다 있어서 누가 이게 인형 뽑기 집게로 이렇게 키를 강제로 늘리지 않는 이상 이터널 조콜은 못 씁니다. 무언가 하나씩 버프를 해주지 않을까 싶은데 다른 애들도. 스부 개편. 야 근데 스부 개편하는 것도 좀 개빡치긴 한다. 이거 스부 찍는데 존나 많이 들어요 이거 하나. 근데 또 만들어? 아니면 스부 레벨이 막 삼십까지? 스부 세부 스탯을 바꿔준다고? 아 민첩성 이런 거 많이 올라가게끔? 그럴 수도 있긴 하겠다. 그리고 중미도 솔직히 말하면 스부가 별로 안 좋아. 이거 뭔가 별로야. 오히려 약간 씨디엠이 더 좋은 거 같지 않아? 어? 이터널 크레스포? 오 이터널 크레스포. 아 근데 여러분 진짜 이게 있어. 공격수 지금 이거 워리어도 솔직히 별로야. 결정력 오르고 가속 오르는 거 그나마 나쁘지 않다고 쳐. 뭐 근데 이게 너무 높아. 이터널이 슈팅력을 받다 보니까 지금 슈팅력 거의 사백을 찍거든요. 지금 솔직히 요즘 메타에 슈팅력 사백 찍어봤자 좋은 거 없다. 오히려 골대 맞아요. 진짜 파워슛 하잖아? 골대가, 골대 존나 맞아. 이터널 줄라탄. 야 질라탄. 근데 줄라탄은 에프씨 온라인에도 이터널 그 모먼트를 없어서 안 주지 않을까? 진짜 지금은 이게 짱이야 내가 봤을 때. 이것도 슈팅력이 올라가긴 해. 근데 이건 드벌민 올라가는 것 때문에 슈팅력 올라가도, 그래서 이거 한번 이터널 나오는 거 보고 키퍼 그리고 발락을 비디치로 갈지 아니면 뭐 어떻게 될지도 다 나와봐야 알 것 같긴 하겠다. 근데 어차피 나와도 못 쓸 애들 상향이 되지 않은 이상 못 씁니다. 이것도 상향이 되지 않는 이상 못 써요. 근데 조콜은 상향이 될 수가 없어. 여기서 어떻게 상향되냐. 스부 바뀌, 스부 바뀌어야 돼. 스부 내 생각에는. 챔베에서 케인보다 좋은 애 나오면 바꾸실 거예요. 챔베에서 케인보다 좋은 애? 이거 챔베가 나와봤자 난쟁이. 뎀벨레는 발롱도르 타겠지. 아 근데 발롱도르 뎀벨레 조금, 아 근데 조금 그렇긴 하다. 그렇지 않아요? 솔직히 말해서 야 발롱도르 뎀벨레 이게 스트라이커로 만약 나온다고 하면은 야 이게 아키텍트로 나오면 또 혹시 모르긴 해. 근데 나와봤자 그냥 키가 야 이거 얘잖아. 녹보의 오 피트 십 인치. 녹보의 오 피트 십 인치. 야 이거 그냥 개인기 오성 라르손이잖아. 체력도 씨발 똑같네. 양말이랑 개인기. 야 이거 뭐야? 챔베 명단 확정됐다고? 엥? 아까 확정됐어? 어 그래? 아 이거야? 어 나 이거 봤어. 하피냐랑 뎀벨레는 솔직히 예상을 했는데 두에 두에는 진짜 결승 때만 잘했는데, 아니 잘하긴 했지. 아니 잘하긴 했는데 라이스도 그래, 그래 뭐 라이스도 솔직히 레알 마드리드 프리킥 두 방으로 나온 건데 뭐 두에가 올해 영플레이상도 받았어요. 그렇게 아 그치 그렇게 하면 맞긴 한데 원래 그 말도 있었어. 그럴 바에는 득점왕 주자 기라시. <laughs> 게임에 나온다고 하면 솔직히 말하면 튀람이 맞지. 게임에선 튀람이 개, 개꿀인데 실축에서는 아니니까 그게. 그리고 인테르가 이겼다고 해도 튀람이 나오진 않았을 거야. 내 생각에 인테르가 이겼어도 마르티네스가 나왔을 거라 생각해요. 근데 어떻게 다 백팔십이 안 넘는데? 야말 진짜 한 육 센티미터만 커라. 아니 오, 칠 센티미터 커라. 차라리 육 피트 인치에서 한 이 년 뒤에 히바우두 쓰자 차라리. 그땐 난쟁이였던 하피냐가 이 지금은 히바우두? 약간 이런 느낌으로다가. 작년도 거 한번 볼까 챔베? 작, 그래 작, 작년 챔베 한번 보자. 존나 극혐이다 진짜로. 야 여기는 거의 똥 집합소야. 얘만 그나마 쓸만하다. 리디거랑. 리디거도 솔직히 많이 안 썼어 이거. 야 딱 이 느낌 아니야. 비니시우스 주니어 야, 스트라이커 느낌으로. 아 근데 뎀벨레 스트라이커는 진짜 좀 에바이긴 한데. 라이스. 라이스는 여러분 라이스 나오면 여러분 쓸 거야? 라이스가 만약에 막 존나 좋게 받으면 어떡해? 아니 뭐 그럴 리 없겠지만 존나 막 스부가 개사기로 나와. 양발 라이스 안 주는 게 클 듯요. 윙으로 안 나오겠지 뎀벨레? 윙으로 나오면 솔직히 한번 사볼만 할 것 같긴 하거든? 윙에다가 체력 아홉 칸에 아키텍트 나오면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스트라이커는 진짜 의미 없을 것 같아. 하피냐도 양발 아니면 의미 없고 야말도 솔직히 그러니까 이게 어차피 키 작은 애들은 양발이어야 돼. 내가 봤을 때 양발 아니면 의미가 없어. 이게 카드 없지 않나? 체력 팔에 짝발에 개인기 사성에 키 오 피트 십일 인치 노보야. 마르키뉴스도 잘 안 쓰고 하키미는 나올 수가 있나? 하키미 나오면은 쓰고 싶긴 하다. 하키미 진짜 좋긴 한데 누누 멘데스도 솔직히 노보 이래가지고 안 쓰고 바스토니는 쓸만할 것 같긴 한데 어차피 챔베 이거 나와도 챔베 이거 쓸 거야 여러분? 얼토지 쓸 거야? 나는 얼토지 쓸 것 같긴 하거든? 이것도 솔직히 존나 좋게 나왔는데 아무도 안 썼잖아. 좋아도 안 쓴다고 이런 거는. 나의 사랑 돈나룸마 너만을 기다려. 너를 기다리고 있어 돈나룸마. 상향으로 나오자. 이거 상향으로 나오자. 이거 상향으로. 그러면 내가 고민해볼게. 하여튼 뭐 그렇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